놀랍게도 과학자들은 꿀이 특정 상황에서는 항생제보다 더 나은 효과를 보이고 심지어 아이들 기침약보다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꿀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능을 극대화하여 우리 몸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꿀의 첫 번째 효능은 바로 강력한 항균 및 살균 효과입니다. 단순히 박테리아 성장을 억제하는 것을 넘어 최근 문제가 되는 항생제 내성, 슈퍼박테리아까지 퇴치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꿀은 감염된 상처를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으며 특히 상처 치유를 돕는 뛰어난 능력이 확인되었습니다. 위염의 주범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대해서도 항균 효과가 입증된 바 있습니다. 꿀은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보물창고입니다. 이 성분들이 우리 몸속의 불안정한 분자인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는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특히 만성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산화의학 및 세포수명 저널에서도 꿀의 항산화 특성이 만성염증 감소와 관련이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심장병, 알츠하이머 같은 만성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기에 걸렸을 때 따뜻한 꿀물을 마시는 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소아청소년 의학 아카이브의 연구에서는 꿀이 어린이의 기침 증상과 인후통 완화의 기침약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꿀은 소화기관에도 이롭습니다. Frontiers in Nutrition 연구를 포함한 여러 연구에서 꿀이 장내 유익균인 비피더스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와 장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꿀이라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꿀에는 드물게 보툴리누스균 포자가 포함될 수 있으므로 만 일 세 미만의 영아에게는 절대 먹이시면 안 됩니다. 꿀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능을 극대화하여 우리 몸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열두 가지와 그 이유, 그리고 효과적인 섭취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마늘의 알리신 항균 항염 성분과 꿀의 효소가 만나 흡수율과 면역력 증진 효과를 높입니다. 꿀이 마늘의 강한 맛을 중화시켜 섭취가 쉬워집니다. 껍질을 벗긴 마늘을 쪄서 식힌 후 꿀과 십일 비율로 재워 숙성시킵니다. 하루 열두 알씩 공복에 먹습니다. 열이 많은 체질이나 당뇨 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강의 소염작용과 꿀의 항균 작용이 시너지를 내어 기침, 가래, 감기 증상 완화에 탁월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생강을 얇게 썰거나 다져 꿀에 재워 생강꿀청을 만듭니다. 따뜻한 물에 타서 생강꿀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합니다. 계피는 몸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온을 높여 수족냉증 완화에 좋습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과 관절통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꿀 일 스푼과 계피가루 십이 스푼을 섞어 계피꿀차로 매일 아침 마십니다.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씨와 꿀의 항산화 성분이 만나 면역력 강화, 감기 예방 및 피로 해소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꿀이 레몬의 강한 신맛을 완화해줍니다. 레몬을 슬라이스하여 꿀과 함께 재워 레몬 꿀청을 만듭니다. 차가운 물이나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십니다. 인삼은 원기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좋지만 열량이 부족하고 쓴맛이 강합니다. 꿀은 풍부한 열량을 보충하고 쓴맛을 중화시켜 인삼의 강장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예로부터 명약의 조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삼을 얇게 썰거나 홍삼 농축액에 꿀을 섞어 인삼꿀청을 만들어 드세요. 인삼을 달인 물에 꿀을 넣어 차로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단, 몸에 열이 많은 분은 과다 섭취 주의. 양파의 항산화 물질인 케르세틴과 꿀의 영양소가 결합하여 혈관 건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꿀이 양파의 매운맛을 잡아주어 거부감 없이 섭취할 수 있게 합니다. 양파를 얇게 채 썰어 꿀에 절이거나 살짝 쪄서 꿀을 곁들여 먹습니다. 양파와 꿀을 섞어 믹서에 갈아 주스로 마시기도 합니다. 잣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윤기를 돕습니다. 꿀과 함께 섭취하면 잣의 고소함과 영양을 보충해주고 특히 만성적인 기침을 멈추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잣을 빻거나 갈아서 꿀에 섞어 먹거나 잣을 따뜻한 꿀물에 띄워 마십니다. 유자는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풍부하여 피로회복과 감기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꿀은 유자의 신맛을 부드럽게 감싸주면서 유효 성분의 흡수를 돕고 따뜻한 성질을 더해줍니다. 유자를 얇게 썰어 꿀과 함께 재워 유자청을 만듭니다. 따뜻한 물에 타서 유자꿀차로 마시거나 요거트 등에 곁들여 먹습니다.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씨와 항암 성분이 풍부하며 꿀은 체내 염증을 완화하는 항염작용을 합니다. 꿀을 함께 섭취하면 브로콜리의 쓴맛을 줄여 섭취를 용이하게 합니다. 살짝 데친 브로콜리에 꿀과 소금, 올리브 오일을 섞어 샐러드처럼 먹거나 브로콜리 주스에 꿀을 약간 첨가합니다. 사과의 식이섬유 펙틴은 장 건강을 돕고 꿀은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시너지를 냅니다. 꿀의 달콤함이 사과의 상큼한 맛을 돋보이게 하여 아침 식사로 좋습니다.
사과를 얇게 슬라이스하여 꿀을 살짝 뿌려 먹거나 사과와 함께 샐러드 드레싱으로 꿀을 활용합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꿀의 에너지는 토마토의 피로 회복 효과를 더해주고 맛의 궁합도 좋습니다. 토마토를 갈아주스로 만들 때 꿀 한 스푼을 넣으면 신맛이 줄어들어 마시기 좋습니다. 라이코펜 흡수를 위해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꿀벌이 만드는 천연 물질인 프로폴리스는 항균 및 소염 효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꿀과 함께 섭취하면 두 가지 천연 항생 물질의 효과를 동시에 얻어 면역력과 위장 건강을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꿀 일 스푼에 액상 프로폴리스 원액 스물세 방울을 떨어뜨려 따뜻한 물과 함께 하루 십이 회 마십니다. 특히 위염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음식과 마찬가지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장고 속 꿀 한 스푼으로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